열한 시 이 분부터 시작합시다. 아, 음, 방종은 하지 않습니다. 커피까지 까지 시작해 볼까요, 여러분들? 이건 뭐냐? 저게? 뭔데? 시작해볼까? 네, 학교 갈 시간이기도 하고 이미 스타트. 뭐하지 근데? 뭘 해야 될지 할 때가 아닌 것 같아. 고민을 좀 해보자. 아, 남아 어서 오세요. 일단 일단 이 얼굴 말고 일단은 일단 각성팩 하러 가겠습니다. 어, 뭐야? 갤러리 효과 야무지네요. 갤러리 효과 딱 주면서 남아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알람이 이제 가나? 됐다. 인원수는 상관이 없어요. 갓썸. 아니 근데 나 갓썸 뭐 나올까? 아, 갓썸. 갓썸 나 초... 아, 진짜 어지러운데. 갓썸 좀 좋은 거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. 갓썸에서 뭐가 뜰까? 남아 어서오세요. 은하고 내가 알기로 내일 오후, 오후에 뜬다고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. 어, 컴퓨터가 잠깐만. 얘 컴퓨터가 미쳤는데요 지금. 잠깐. 왜 이래 이거. 왜 이래 이거. 야, 정신 좀 차려. 잠깐만. 잠시만요. 일단 폴더에다가 이거 한번 잠깐 몰아 넣었다.
이게 뭐야? 이게 뭔, 뭐, 뭔, 뭔 소리야 이게. 잠깐만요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자, 제 나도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연장에, 연장에 거의, 어, 합니다. 연장 백 퍼센트 확신하고요. 다섯 배 깔게요. 바로 갑니다. 아, 아, 뭔 검도야. 뭔 검도야. 검도 좀비 뭐냐? 검도 좀비, 물 좀비, 백마, 토끼, 참 그래. 참 그래요. 진짜. 아니 나는 내 나에게 갤러리가 필요한 거는 이거 크리티컬 오 퍼센트랑 얘 가스 한 개씩 주는 거랑 이거 크리티컬 오 퍼센트랑 이거 진존포스 이야 여덟 개 다 모았어요 이거. 아니 나 이거 그 뭐야 어썸 큐브를 깠는데 어썸 큐브를 여덟 번을 깠는데 여덟 번이 파워레인저야. 이게 말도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 주작 확률이지. 그리고 이번에 일단 연구, 연구실, 연구실 최소 십 퍼센트 할인 개꿀, 개꿀. 이거는 두 배, 어, 필요가 없지 않나. 야, 진정 코스는 너무 얻기가 쉬워. 진짜 얻기가 쉬워. 야, 잠시만요. 참, 그죠? 참 그죠? 알, 알림이 왔어요? 어, 이 시간에 알림이 와요? 남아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알림이 와서 놀랐다고요? 아, 남아 지금 켜셨, 켜셨군요. 오전 열두 시에 켠다고 말했어, 안 했어? 오전 열두 시에 켠다고 말했어, 안 했어? 아, 뭐하지? 나 시간을 비대야 되거든요. 시간을 비대야 되는데, 아, 연구실은 너는 별로 좋지 않아요. 일단 미네랄, 미네랄, 나 미네랄 먹어야 되는데 미네랄이 좀 필요하거든요. 지금 미네랄 해야 되는데 건강 챙기라고 했어, 안 했어? 아니, 건강 챙기는 건 의미도 없어요. 아니, 공부 중인데 실시간 켜져서 공부는 미뤄야겠다. 여러분, 이거 다 보고 잘 생각하지 마세요. 난 방종 없습니다. <laughs> 난 방종 없어요, 여러분들. 나 방종 없으니까 여러분들 하다가 뭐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다 하면은 쉬다가 오세요. 쉬다가 다시 와서 어, 남장님 아직도 방송하는구나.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잠깐만. 나 지금 나 엄청 큰일 났거든요, 지금. 잠깐만. 이거 왜 이래? 잠깐만요. 와! 잠깐만, 나 큰일 났어. 어! 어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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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아, 나 지금 나 큰일 났거든요, 이거? 잠깐만. 나 이거 나 컴퓨터 다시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? 뭐냐, 이거? 이거, 컴퓨터가 맛이 갔는데? 와! 잠깐만. 와, 나, 나, 잠깐만. 나 지금, 나 컴퓨터에 있는 모든 파일이 나 다 날라갔거든요, 지금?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나 이거 나 진짜 큰일 났는데? 나 모든 파일이 전부 다 날라갔어요. 나 이거, 어, 잠깐만. 왜 이러지? 아, 뭐, 뭐 잘못 다운받아서 그런가? 잠깐만요. 아니, 아니, 나 파일이 암호화됐는데? 갑자기? 왜 이러지? 랜섬웨어 아니야, 이거? 그지? 아니, 나 모든 파일이 갑자기 암호화 걸렸어요. 잠깐만. 아까 뭐 하나 다운받으려고 그러다가 이게 랜섬웨어 딱 들어온 건가? 그런 것 같은데. 잠깐만. 그러니까 랜섬웨어인 것 같은데. 잠깐만. 잠깐만. 이거 랜섬웨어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잠깐만.
이거 나 랜섬웨어 어떻게 제거해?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나? 이거 컴퓨터 싹싹 밀어야 돼요, 이거? 컴퓨터를 밀어야 돼? 어떻게 해? 어떻게 해? 나 좀 알려줘봐. 나 진짜 나 큰일 났는데? 나 진짜 큰일 났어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일단, 나 그냥 방종, 야, 이거는 그냥, 잠깐만, 이거, 나 방종하고 다시 킬게요, 이거. 아, 이거 세팅 다시 해야 되겠네. 아, 진짜 큰일 났다. 아, 너무 화나는데. 아, 랜섬웨어, 진짜. 뭐냐, 이거. 컴퓨터 밀어야 된다고? 백업 할 게 없어. 나, 나 백업 방법 뭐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. 아니, 갑자기 싹 밀어야 되잖아. 이거 컴퓨터 이거 백업 좀 할게요, 저. 컴퓨터 백업 좀 할게요. 잠깐만. 백업하고 다시 킬게요. 다시 킬게요, 이거. 죄송합니다. 아, 아니, 뭐 시작하자마자. 아, 너무 화나네, 진짜. 일단 잠깐 게임 끄고. 아, 이거 좀 심한데? 심하지 않나, 이거? 아니, 컴웨어를 하지, 이거? 컴퓨터 싹 다 밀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컴퓨터를 깔, 그러니까 컴퓨터를 어떻게 밀어야 돼? 그러니까 나, 나 이거 나 잘 몰라. 이건 나도 잘 몰라. 잠깐만요. 아, 개빡치는데 지금? 아니, 뭔 이 상황에 갑자기 랜섬웨어야. 랜섬웨어야. 잠깐만. 잠깐만. 일단 이거 끄고 제가 다시 연락을 좀 할게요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나 너무 화나는데? 이 밤에 뭔 일이야, 이게. 너무 화나는데. 이따가 제가 다시 킬게요. 일단 죄송합니다. 일단, 일단 방송하고 제가 다시 킬게요, 이따가.